민재는 어둠 속 쉼터 뒤에 숨은 채 쪽지를 펼쳐본다. 앞면에는 이미 본 문장. 경계 밖엔 또 다른 동네가 있다. 그런데 종이를 뒤집자 빛에 비칠 때만 보이는 흐릿한 글씨들이 나타난다. 지도 확인 금지. 패턴 이탈 주기 7일. 민재는 얼어붙는다. 7일마다 뭔가를 점검한다는 뜻인가. 그때 멀리서 기계처럼 일정한 발소리. 주민 두 명이 어둠 속에서 빛나는 패널을 들여다보고 있다. 그 화면에는 주민들의 얼굴, 위치, 숫자들, 마치 감시 시스템 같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붉게 깜빡인다. 민재, 패턴 이탈. 민재는 숨을 참는다. 바로 그때 가로등 아래 서 있던 정상인 남자가 나타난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말한다. 민재 씨, 여기서 오래 있으면 안 됩니다. 지난 사람들처럼 사라지고 싶지 않다면. 민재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다. 그 사람들, 어디로 간 거예요? 남자는 짧게 답한다. 기록에서 지워졌습니다. 민재는 손에 쥔 쪽지를 다시 본다. 구겨진 종이 아래 또 한 줄이 있었다. 출구는 경계, 안쪽이 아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규칙적인 발소리가 가까워진다. 남자는 마지막으로 말한다. 7일이 다가옵니다. 결정하세요. 나갈 건지, 남을 건지.